자, 우리 뱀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여러분의 해를 지나오시느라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뱀의 해는 본래 여러분에게 큰 기운을 주지만 동시에 주변의 견제가 심하고 스스로의 기운이 너무 강해 복잡한 상황이 연속되는 한 해였을 겁니다. 뱀의 집요함과 끈기로 목표를 향해 나아갔지만 내부적으로는 번민과 갈등이 많았고 외부적으로는 사소한 오해나 구설수가 끊이지 않아 마음의 피로가 컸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음에도 침묵해야 하는 순간들이 많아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십일월 겨울의 기운이 시작되며 뱀의 기운이 땅속 깊이 안정되는 이 시기는 정리와 내실을 다지는 기간입니다. 이 달은 맹목적으로 목표를 향해 돌진하기보다는 잠시 멈춰서서 한 해 동안의 성과를 냉철하게 평가하고 내년에 큰 계획을 세우기 위해 기반을 단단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은 변화를 앞두고 허물을 벗기 위해 잠시 웅크리는 지혜를 가진 동물입니다. 십일월은 여러분의 지혜를 활용하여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다음 도약을 위한 진정한 실력을 다지는 때입니다. 매일 저녁 조용히 앉아 나는 지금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얻어야 하는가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십일월의 총운은 허물을 벗고 내년의 계획을 다진다는 기운으로 가득합니다. 그동안 복잡하게 얽혀있던 인간관계나 업무의 잔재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기회가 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끌어왔던 법적인 문제나 계약관계가 명확하게 해결되거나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악성 루머가 자연스레 사라질 수 있습니다. 뱀띠의 본성처럼 이달에는 깊이 생각하고 치밀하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을 부릅니다. 겉으로 드러내는 활동보다는 배우거나 공부하는 등 지적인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큰 적은 과도한 집착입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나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 계속 미련을 두거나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기운이 막힙니다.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과감하게 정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조용한 장소에서 내년의 목표를 세 가지로 압축하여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기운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마칩니다. 재물운을 꼼꼼히 짚어보죠. 뱀띠분들, 십일월에는 흐름을 정리하고 재정비를 통한 안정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큰 돈의 유입보다는 기존에 얽혀있던 채무나 미수금이 정리되면서 재정 상태가 명확해지는 기운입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인 십삼 일경에 오래된 대출이나 채무 관계를 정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 금융 상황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뱀띠는 재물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지만 이달에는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지인이나 가족에게서 투자를 권유받는다면 섣불리 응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한 후 장기적인 안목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 달의 지출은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세요. 자기 개발을 위한 강의, 서적 또는 내년 사업 계획을 위한 준비 자금 등 생산적인 지출은 아끼지 마세요. 불필요한 모임이나 과시성 소비는 재물운을 떨어뜨립니다. 돈을 빌려주는 것은 이달에 신중해야 합니다. 만약 빌려줘야 한다면 돌려받을 기대 없이 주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소액만 도와주세요. 직장운은 숨겨진 실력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진행했던 연구, 분석, 자료 정리 등의 노력이 인정을 받으며 조직 내에서 여러분의 두뇌 역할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간과했던 중요한 데이터를 여러분이 발견하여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거나 복잡한 내부 문서를 깔끔하게 정리하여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하순인 이십오일경에 중요한 보고나 발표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의 치밀함이 돋보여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다만 뱀의 기운이 강한 만큼 비밀스러운 행동이나 불필요한 오해를 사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모든 업무는 공적인 절차를 따르고 사적인 감정을 업무에 개입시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구설수를 피하려면 동료의 사생활이나 비밀을 캐묻는 행동을 자제하고 듣는 시간보다 말하는 시간을 줄이세요. 이직을 고민 중이라면 십일월은 새로운 직장을 알아보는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내년 상반기까지 충분히 정보를 모으고 조건을 비교하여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을 세심히 살펴보면 뱀띠분들은 과도한 생각으로 인한 신경쇠약을 가장 조심해야 할 달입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머릿속은 복잡한 계획과 고민으로 가득 차 있어 정신적인 피로도가 높습니다. 이로 인해 두통, 불면증, 만성 피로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잠들기 전 삼십 분 동안은 모든 생각을 멈추고 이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뱀은 허물을 벗을 때 체력이 소모됩니다. 이 달은 심신이 약해지기 쉬우니 보양식이나 비타민 등 영양 보충에 신경 써야 합니다.
겨울 초입에 접어들며 관절이나 허리 통증이 생기기 쉬우니 따뜻한 찜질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유연하게 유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로는 명상, 요가, 태극권 등 심신을 안정시키는 정적인 활동이 좋습니다. 작은 통증이라도 스스로 진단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와 팔입니다. 이는 조화와 균형을, 팔은 영속성과 안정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재정 정리나 계약은 십일월 이일, 팔일, 십이일, 십팔일, 이십이일, 이십팔일에 잡으세요. 오전 십 시 차분하게 업무를 시작하는 시간이나 오후 팔 시 저녁 식사 후 휴식을 취하는 시간에 중요한 연락을 취하면 길합니다. 길한 색깔은 검은색과 붉은색입니다. 검은색은 지혜와 깊이를, 붉은색은 생명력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속옷이나 지갑, 중요한 다이어리 등에 이 색을 활용하고 매일 보며 나는 침착하고 강하다라고 되뇌세요. 귀인운은 지적인 조언자에게서 나옵니다. 십일월 귀인은 여러분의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명쾌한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학자, 컨설턴트 혹은 경력이 풍부한 선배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계획에 현실적인 조언과 비판을 더해 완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그들에게 겸손한 자세로 조언을 구하고 그들의 의견을 깊이 있게 검토하는 것이 행운을 부릅니다. 연애운은 깊은 이해와 소통이 필요한 달입니다. 싱글은 외모보다는 지성이나 전문성을 가진 이성을 강연, 전시회, 독서 모임 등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초순에 좋은 인연을 기대해 보세요. 커플은 오해를 풀고 서로의 내면을 깊이 이해하며 관계가 단단해집니다. 사소한 다툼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세요. 가정운은 안정과 평화가 깃듭니다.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에게 좋은 소식이 들리거나 가족과 함께 조용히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할 점은 첫째, 과도한 집착과 통제 욕심, 둘째, 비밀스러운 행동으로 인한 오해, 셋째, 충동적인 투자입니다. 지나간 일은 과감하게 잊고 모든 업무는 투명하게 처리하며 눈앞의 이익을 쫓는 투기는 피해야 합니다. 이 달에는 환기가 잘 안되는 폐쇄적인 공간이나 목적이 불분명한 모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뱀띠 여러분. 십일월은 잠시 웅크려 내실을 다지고 다음 도약을 위한 지혜와 힘을 축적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침착함과 치밀함으로 여러분의 내년을 준비하며 풍성한 행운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빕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